내가 기억하는 거는 동네 어떤 그 결혼식장이었다. 근데 동네 청년들이 모아 노, 노는데 갑자기 그 뭐 불빛이 보인다고 해서 나와 보니까 이 저 산봉우리 이런 데 군데군데 이렇게 불 켜지는 걸 한번 목격한 적이 있었다.
그때가 언제였을까 대충? 사삼, 사삼팔 그날이었수가?
사, 사사, 사삼 직전에 사, 사, 사삼 전입니다.
전이죠.
전에.
아주 전이죠.
아니 전에.
네.
어.
우리는 어렸을 때 밤에 이, 잠자다가 일어나 보면은 길거리에 종이가 흩어져 가지고 그렇게 주워서 보면은 이게 뭐 무슨 뭐 남북 통일이니 뭐 괴뢰정권 토당이니 저 타도니 뭐 이런 그 삐라가 뿌려져 있었고, 또 이건 누구 누구 뿌리는지도 몰라 마시고 우리는. 그래가지고 그것을 이제 주워 모아가지고 불을 태워버려야지. 그렇지 않으면은 경찰이나 순경들이 와가지고 그거 발견하면은 이 동네 딱 지목해가지고 이 동네는 빨갱이 동네다 이렇게 해가지고 탄압이 더 심하니까 다 주워다가 캐온 적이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 후에는 또 이제 빗개도 사보고 또 경비라고 해가지고 여기 오고식으로 가가지고 대나무 꼽아가지고 그걸 신, 신호대라고 합니다. 그 동네에 탄압이 들어와 가면은 그게 눕혀두고 도망가고, 그게 이렇게 밭에 가서 일하다가도 그대만 눕혀지면은 아 벌써 토벌, 토벌 나오는구나 이렇게 생각해 난 그런 기억이 좀 남아있습니다. 그러니까 토벌대가 나타나면은 도망가야죠. 그 사람, 그 사람도. 그 사람들도 도망가 버리면은 뭐 당하는 거는 주민이죠. 토벌, 토벌대한테 당하는 거는 주민이에요.
젊은, 젊은 사람, 젊은 사람 도망갔어, 젊은 사람. 노인들이 있었고, 토벌 때 와도.
그러나 동네 살면서 그거를 왜 자세히 모르느냐. 속에 간 사람의 헌내에서는 막 군인 가족이나 경찰 가족이 있으면은 대우를 받고, 그렇지 못한 사람은 대우를 못 받았습니다. 그래가지고 에, 속에 가면은 젊은 사람, 사람이라고 하면은 일단 일 차 수검을 당, 당할 수밖에 없, 없습니다. 그래가지고 수검 일단 경찰에 가서 수검을 당하면은 에, 좀 곱게, 지금 말하면은 곱게 나올 수가 없어 맛이. 그래가지고 거기서 뭐 석방이 뭐 대석방이다 이렇게 하면은 벌써 이제 어디 가서 이제 학살 당하는 거고, 그때 당시에 남구는 이구서고 제주시 쪽으로는 일구서로 이렇게 된 걸로 봅니다. 그래가지고 일구서에 일단 수검이, 수감이 되면은, 에, 막 이웃 때 살아도 얼굴 아는 척을 할, 할 수가 없어 마시고, 다 모르는 사람으로 이렇게 해야 자기가 배견하지. 알, 아는 사람이면은 저거 누구냐 어떻게 해서 이렇게 물어가면은 입장이 곤란하니까 막 다 모른 척 하긴 하면서도, 아, 일단 거기 갔다가 석방돼서 나온 사람 얘기를 들으면은, 에, 섯들 말일, 막 삼십 일 날 거기서 나가는 걸 봤다 이렇게 했는데 지금까지 뭐 소식이 없으니까 이제 뭐 여기서 우리, 우리 입장으로서는 뭐 죽은 걸로 보고 기일 제사를 다 하고 있습니다. 지금. 오다가 세세로 빠져가지고 정신 못 켜는 떨어져 나간 사람들은 뭐 무사하고, 그때 당시에 나, 나도 이제 떨어져 나가지 못하고 삼성결 앞에 와서 같이 쉬다가, 에, 우로 트럭에다가 트, 그때 차량이라고 하면 트럭이 두 개. 트럭에 사람 하나 싣고 누군지는 모르고, 근데 우리가, 우리는 그때 막 참 어린 애기 취급밖에 안 받을 때니까 딱 거기에 차가 멈추더니만은 거기 트럭 위에 탄 사람이 내려가지고 뭐 지적을 했는가? 딱딱딱딱 지적하니까 몇 사람 탁 올라가는가 보는데 그때 인원이 한 칠, 팔 명 돼야.